겸손의 골짜기가 끝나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부르는 또 하나의 골짜기가 나타났다. 크리스천은 반드시 이 골짜기를 통과해야 한다. 왜냐하면 천성의 도시로 가는 길이 골짜기 가운데 놓여 있었기 때문이다. 이 골짜기는 매우 의로운 장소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 골짜기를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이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이라고 묘사했다. 그러나 이 골짜기는 크리스천이 통과해야 하는 땅이었다. 이제 당신이 보게 될 것처럼 크리스천은 이곳에서 아볼루온과 싸운 것보다 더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된다. 내가 꿈속에서 보니 크리스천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의 경계에 이르러서 두 사람을 만나고 있었다. 그 두 사람은 좋은 땅에 대해서 악한 소문을 퍼뜨리는 자들이었는데 서둘러 되돌아가고 있었다. 크리스천이 그들에게 물었다. 크리스천, 어디로 가시는 길입니까? 두 사람, 돌아가시오, 돌아가. 당신이 생명과 평화를 귀하게 여긴다면 당신도 우리처럼 돌아가기를 바라오. 크리스천, 왜요? 무슨 일이 있습니까? 두 사람, 무슨 일? 우리는 당신이 가고 있는 이 길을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았습니다. 정말 우리는 거의 돌아올 수 없는 곳까지 갔습니다. 만약 우리가 조금 더 갔다면 당신에게 여기서 이렇게 소식도 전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크리스천, 무엇을 만났습니까? 두 사람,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거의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운 좋게도 우리 앞에 커다란 위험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크리스천, 무엇을 보셨습니까? 두 사람, 골짜기 자체가 역청처럼 매우 어두웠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곳에 요귀, 사티로스와 용들이 구덩이에서 우글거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골짜기에서 계속되는 울부짖는 소리와 고함치는 소리를 들었는데 쇠사슬에 묶인 자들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소리였습니다. 골짜기 위로는 절망케 하는 혼돈의 구름이 걸려 있습니다. 죽음도 자신의 날개를 항상 펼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온통 두렵고 무질서한 곳이었습니다. 크리스천, 나는 당신이 말한 것을 아직 보지 못했지만 이 길은 내가 소망하는 천국으로 가는 길로 내가 가야 하는 길입니다. 두 사람, 당신이나 가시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이 길을 선택하지 않겠소.
그래서 그들은 서로 헤어졌고 크리스천은 길을 계속 갔다. 그러나 습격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그의 손에는 여전히 칼이 들려 있었다. 그때 내가 꿈속에서 보니 골짜기의 오른쪽에 매우 깊은 도랑이 있었다. 그 도랑은 예나 지금이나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다가 둘 다 비참하게 멸망한 곳이다. 다시 왼쪽을 바라보니 매우 위험한 수렁이 있었다. 선한 사람이라도 그곳에 빠지면 설 수 있는 곳을 발견하지 못하는 곳이다. 그 수렁에 다윗 왕도 한때 빠졌는데 주께서 그를 끌어내 주시지 않았다면 의심할 것 없이 그도 그 속에서 질식해서 죽었을 것이다. 이곳의 길은 지극히 좁았다. 그래서 선한 크리스천은 더 큰 어려움에 봉착했다. 어둠 속에서 한쪽의 도랑을 피하려다가는 다른 쪽에 있는 수렁에 빠질 위험이 있고 수렁을 피하려다가는 도랑에 빠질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가 계속 걸어갈 때 나는 그의 쓰디쓴 한숨 소리를 들었다. 위에서 언급한 위험들 외에도 길은 매우 어두웠기 때문에 그는 발걸음을 앞으로 옮길 때 어디로 옮겨야 할지 몰랐다. 이 골짜기의 중간쯤 되는 길가에서 매우 가까운 곳에 지옥의 입구가 있는 것을 보았다. 크리스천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 라고 생각했다. 때때로 불길과 화염이 번쩍번쩍 불꽃을 튀면서 무시무시한 소음과 함께 입구에서 쏟아져 나왔다. 아볼루온과 달리 이런 위험은 크리스천의 칼을 개의치 않았다. 크리스천은 자신의 칼을 집어넣고 모든 기도라고 하는 다른 무기에 의지했다. 크리스천은 나에게도 들릴 정도로 울부짖었다. 오 주님, 제가 주님께 간절히 구합니다. 내 영혼을 구원해 주십시오. 크리스천은 한참 동안 계속 나아갔다. 그러나 여전히 불길은 그를 향해 달려들었다. 음울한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왔다. 때때로 그의 몸이 산산조각이 나거나 길 위에 진흙처럼 짓밟힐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이 소름끼치는 광경과 무서운 소음들은 수킬로미터를 걷는 동안에도 계속 보이고 들렸다. 52일 신앙 성벽 쌓기 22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크리스천은 마귀와의 전투에서 칼을 놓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손에 칼을 굳게 잡고 가던 길로 계속 나아갑니다. 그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들어서기 시작하는 장면으로 오늘의 주제가 시작됩니다. 아볼루온과의 전투 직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되는 이유는 전투에서 칼을 놓친 것과 부상당한 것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해 칼을 보다 잘 사용하는 훈련을 받아서 크리스천의 약점을 보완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크리스천의 입장에서 보면 시험과 어려움의 연속인 것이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광야를 지나가야 하듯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곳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성도에게 있어서 질병, 가난, 죽음, 실망, 계획에 대한 좌절과 실패, 악한 자들의 번영으로 인한 혼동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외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내적으로도 마치 하나님이 나에게서 떠나신 것 같고 모든 위로가 사라졌으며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잃어버리고 천국에 대한 소망도 시들어지고 심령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으며 모든 것이 불확실하며 이러한 것들이 중압감을 주어 무거운 돌이 짓누르는 것과 같은 심령의 상태를 포함합니다. 따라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외적인 어려움과 내면의 어두움이 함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성도는 영적 침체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실망이 가득 차 쉽게 좌절합니다. 영적인 뜨거움은 점점 식고 교회 생활과 봉사들은 점점 형식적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영적 침체가 더욱 깊어지면 심지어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성도는 영적 침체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더욱 주를 의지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들어선 크리스천은 맞은편에 오고 있는 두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천성에 대해 나쁘게 말하는 자들로 크리스천에게 천성으로 가는 길을 포기하고 되돌아가라고 권면하였습니다. 두 사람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들어서는 크리스천에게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나 크리스천은 오직 이 길만이 천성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하였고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크리스천이 여기서 유혹을 극복하는 원리는 어떤 것이 하나님의 길인가와 오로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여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골짜기로 들어서서 나아가다가 오른쪽에 깊은 도랑이 놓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랜 옛날부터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려다가 둘 다 빠져 죽었다는 도랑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잘못된 가르침과 교리가 사람들을 망하게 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교리에 대해서 불완전한 지식을 갖고 있거나 잘 알지 못하면 잘못된 가르침에 쉽게 영향을 받고 오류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잘못된 가르침과 교리들로 잘못된 확신을 가지게 되면 도무지 빠져나올 수 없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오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올바른 지식과 교리는 필수이며 교회사를 통해 어떤 오류와 이단들이 있었는가를 파악하고 오류의 내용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골짜기 왼쪽에도 위험한 수렁이 있었는데 이 수렁은 삶의 실천에서의 오류를 의미합니다. 오른쪽의 수렁은 교리적, 신학적인 가르침의 오류인 반면 왼쪽은 원수들의 유혹에 의해서 자신의 부패된 심령으로 인하여 그리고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로 인하여 빠질 수 있는 불의의 수렁을 의미합니다. 불의한 것의 유혹을 받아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기 시작하면 수렁 속으로 계속 빠져들 수밖에 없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도 깊은 수렁에 빠졌으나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구원해 주셔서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크리스천은 도랑으로 굴러 떨어지지 않으려고 조심하면서 나아갔는데 길이 매우 좁았습니다. 골짜기 중간 부분에 왔을 때 지옥의 입구가 보였습니다. 크리스천은 모든 기도라는 무기를 꺼내 큰 소리로 울부짖었습니다. 크리스천은 기도를 중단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도를 듣지 않는 듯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를 계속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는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되 낭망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어려움으로 망하지 않으며 응답이 지연되는 상황은 택하신 자들의 믿음을 세우기 위한 방편이기도 하고 결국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뜻을 밝히 알게 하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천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의 중간 지점을 지났지만 어느 정도 더 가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끝이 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자신보다 앞서 걸어가고 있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앞서 가고 있는 그 사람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외쳤습니다. 앞서가는 성도가 외치는 하나님의 말씀은 크리스천을 매우 기쁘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또 다른 성도가 자신과 마찬가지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소리치고 있는 성도와 함께 하신다면 자신과도 함께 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즉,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은 같은 고난 가운데 있는 다른 성도들을 통하여 위로를 받고 시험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먼저 고난받은 성도들을 통하여 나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들도 같은 고난을 겪었다는 것을 깨달으며 나도 고난을 이겨내야겠다는 도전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동료의 음성을 들은 지 얼마 안 되어 동이 트기 시작합니다. 태양이 떠오르고 결국 무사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빠져나가는 장면은 하나님께서 어둠을 걷히게 하시고 서서히 은혜의 빛으로 인도하시는 은혜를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어두움이 걷히고 아침이 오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의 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로 하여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하시는 걸까요?
크리스천의 모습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는 매우 겸손해졌습니다. 자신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그는 죄와 싸우는 노력을 기울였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으로 성숙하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인정하면서 비로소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계획이 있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일지라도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앞이 캄캄하여도 분명 태양은 떠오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구하며 죄와 피 흘리기까지 치열하게 싸우다 보면 그 골짜기를 통과하여 어느덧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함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또 말씀으로 살아내게 하셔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오늘 하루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